눈길을 해치고 온 여러분들을 기억하시고 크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는 대림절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회개에 대해서, 소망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사랑을 받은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비유들 가운데 가장 많이 알려진 비유가 있다면 아마 지난주에 살펴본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그곳을 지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다른 사람을 돌보아야 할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쳐 갔습니다. 반면에 당시 유대인들의 멸시 대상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이 어려움 당한 사람에게 다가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싸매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밤새껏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주인에게 더 돌보아 줄 것을 부탁하고 비용이 들면 올 때에 더 갚겠노라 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마친 예수님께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 비유를 하게 된 동기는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하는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영생의 길을 몰라서 질문한 것이 아니라 시험하기 위한 질문인 것을 아시는 주님은 대답하기 전에 역으로 질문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율법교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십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이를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5계명에서 10계명은 사람과의 관계된 계명인데 이를 요약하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내용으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율법교사는 율법의 모든 핵심을 통틀어서 아주 잘 지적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요약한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은 네 대답이 옳다라고 하시면서 이를 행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많은 사람이 영생을 얻기 위해 성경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공부하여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행하게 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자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대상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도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신 이 말씀은 이웃의 경계가 모호합니다. 이 율법교사는 나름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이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잘 해주는 사람만 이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때 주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 속에 제사장도 등장하고 레위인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냥 지나갔고 멸시하고 평소에 가까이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어려움 당한 사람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야기의 흐름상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언급하지 않아도 충분히 의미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못 본 척 지나갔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예수님이 지어낸 이야기라고 했다면 제사장들이나 레위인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명예훼손으로 들고 일어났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던 것을 보면 어쩌면 이 이야기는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거나 또 얼마 전에 실제로 일어났었던 일이라 모두가 다 아는 그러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목사가 되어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유난히 제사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마음에 걸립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려 제사하는 사람입니다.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며 하나님께 제사를 집례하는 예배 인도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레위인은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백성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성별된 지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레위인은 다른 지파 사람들과 구별되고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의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백성들의 아픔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아뢰야 하는 성직자가 어려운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쳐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보고 외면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어두운 밤길에 동네 불량배들이 어떤 사람을 집단으로 때리고 있다, 돈을 빼앗고 있다, 이 모습을 보았다면 내가 과연 나서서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이야 핸드폰도 있고 하니까 신고라도 해줄 수 있지만 전화기도 없고 경찰도 없던 시대였다면 어땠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부끄럽지만 자신이 없습니다. 괜히 나섰다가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쓰러진 사람을 보아도 쉽게 나서서 도와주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술 취해서 쓰러진 사람만 보아도 저 사람이 정말 괜찮을까? 이 추운 겨울에 쓰러져 있는데 괜찮을까? 가서 도와줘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못 본 척 지나갈 때가 많았던 것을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좀 더 젊었을 때는 학생들이 골목에서 담배 피우고 있으면 쫓아가서 너희들 학생들 아니냐, 교복 입고 그렇게 담배 피우면 어떻게 하냐 라고 혼내기도 했고, 그때는 학생들이 담뱃불 끄면서 죄송합니다 하고 뿔뿔이 흩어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무섭습니다. 그냥 못 본 척 지나갈 때가 사실 더 많습니다. 하물며 흉기를 들고 사람을 위협하고 위해를 가하고 있는 강도를 보았다면 솔직히 다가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사람이 내 가족이라면 어떨까요? 아무리 싸움을 잘하지 못한다고 해도 아마 쫓아가서 뜯어 말릴 겁니다. 죽기 살기로 내가 차라리 맞아 죽는 한이 있어도 내 가족을 보호하려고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웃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율법교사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하지만 주님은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해주시고 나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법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율법적인 의미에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웃이었겠지만 사마리아인은 이웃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통상 관례적으로는 이웃이 아니었던 사마리아인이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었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마리아인이 자기의 이웃이었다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문제는 누가 내 이웃이냐가 아니라 누가 이웃이 되어 주는가라는 것입니다. 율법교사는 내가 누가 내 이웃인지 내가 범주를 정하고 제한하려고 하였지만 주님은 이웃을 결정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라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당시 유대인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웃에 대한 잘못된 통념을 깨뜨리고 새로운 이웃관을 갖게 해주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이웃에서 제외시켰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율법의 말씀을 적용할 때에 이방인들은 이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유대인 가운데에도 세리와 창녀와 같은 죄인들은 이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비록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었지만 죄로 인해 부정한 자이기에 이방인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과는 식사도 같이 하지 않았고 함께 교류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이웃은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호의를 베푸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주님은 가장 가난하고 병들고 죄인 취급당하고 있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셨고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이 오시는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소외되고 고통받는 자들의 이웃이 되어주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말씀을 통해 이웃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율법교사처럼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에게 유익을 주는 그 사람만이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미워하고 공격하는 사람은 이웃이 아니라 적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 나의 이웃이다라는 새로운 이웃에 대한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웃은 우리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웃을 사랑합시다, 사랑을 실천합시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거부감이 듭니다. 아니, 세상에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그들을 다 도와줄 수 있습니까? 세상에 불쌍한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닌데 어떻게 그들을 다 도울 수 있냐는 말입니다. 또한 내가 비록 한두 사람을 돕는다고 해도 세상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또 내 인생에서 내가 헤쳐나가야 할 일들도 산더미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말입니까? 쉬운 말로 내 코가 석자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까지 도울 힘이 있냐고 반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만 이러한 부담감 때문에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의 외침과 신음소리를 애써 외면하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만 나의 이웃으로 규정하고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사랑하는 것만으로 율법적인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교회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같은 그리스도인끼리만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있어 라고 만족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책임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내 인생 길에서 나에게 발견된 이웃, 내 발뿌리에 채인 사람, 지금 피를 흘리고 누워있는 이 사람, 내 눈에 유난히 밟히는 그 사람을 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다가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무한 책임을 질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이 가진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에 붓고 싸매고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막에 데려가 돌봐주다가 이튿날 아침 떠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데나리온 둘을 주며 주막 주인에게 돌봐줄 것을 부탁합니다. 경비가 들면 돌아올 때 갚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사람이 가진 돈이 두 데나리온이 전부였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다급하게 아침 일찍 떠나는 것을 보면 바쁘고 분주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일을 내팽개치고 계속해서 돌보지 않았습니다. 또 빚을 내가면서 이 사람을 도와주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혹시나 여러분 중에는 누군가를 계속 도와주다가 지쳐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언제까지 도와줘야 하느냐? 계속해서 나만 의지한다면 부담스러운데 라고 하면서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무게를 짊어지고 힘들게 살아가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31절 보시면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라고 기록하고 있고, 32절에도 보면 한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을 보았지만 피하여 지나갑니다. 그런데 33절 보시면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똑같이 보았지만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똑같이 보지만 못 본 척 피하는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부러 어려움 당한 사람을 찾아다니며 도와준다면 아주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게는 못한다고 해도 내 눈에 띄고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그 사람만이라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마땅한 자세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참다운 이웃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주님은 율법의 핵심을 짚어낸 율법 교사에게 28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질문할 때 율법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잘 들었고 정확하게 대답하였습니다. 이때 주님은 37절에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율법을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율법교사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율법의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보고도 저 사람은 내가 사랑할 이웃이 아니라고 애써 부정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웃이 누구인지 알았으니 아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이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고 눈 감고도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에 큰 부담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설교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는 하지만 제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도 적용되어져야 하는데 저 역시 연약한 인간이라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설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짜증을 부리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쉽지 않구나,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설교를 하지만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순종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의 영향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실만 기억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에 보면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우리의 믿음이 행함을 통해서 온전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지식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암송한다고 해도 그 말씀을 깨닫고 삶 속에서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 말씀은 죽은 말씀일 뿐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은 주님은 말씀만 하시지 않으시고 그의 삶 속에서 실제로 사랑을 실천해 옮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것도 왕궁이 아니라 냄새나고 추한 마구간에 오셨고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결정적으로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기로 결단하시고 많은 사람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율법의 핵심을 아는 것 중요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을 보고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돌보아주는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3장 18절에서 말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율법교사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고 미래형으로 물어보았지만 주님은 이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는 현재형으로 대답하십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대가가 지불되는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왜 사랑해야 합니까? 왜 나만 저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하고 왜 나만 이러한 수고를 감당해야 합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내가 긍휼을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우리가 먼저 그 사랑을 깨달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깨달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어 죽을 존재였지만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 주시고 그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을 죽여가면서까지 살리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엄청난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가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율법의 말씀을 대하고 계명으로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우리의 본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 21절에 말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을 별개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러나 이웃은 내가 이웃의 범위만 다를 뿐이지 나도 이웃을 사랑하고 있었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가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느냐. 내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별개가 아니라 결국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강도 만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마귀에게 짓눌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가 마귀라고 하는 강도에게 매를 맞고 죽어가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보고 피하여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고 다가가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귀한 사랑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경제적인 강도를 만나 물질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의 강도를 만나 아픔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눈에 발견되어지고 유난히 눈에 밟히는 사람이 있다면 외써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부담을 갖지 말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여 돌보고 사랑을 베푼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과 나눔을 실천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는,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큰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